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백삼십사 회 이 교시 서술형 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설계 안전성 검토하고요. 안전보건대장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전형적인 안전 문제가 나왔네요. 이런 문제는 조금 아쉬운 게 건설안전기술사에 나올 문제를 시공기술사에다가 문제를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는데 출제자분들께서 아무래도 이제 토목시공기술사도 이런 걸 좀 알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걸 생각을 해서 좀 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형은 없고 이제 안전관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를 간략하게 보면은요, 설계 안전성 검토하고 안전보건대장의 작성 목적 이런 거 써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안전성 검토의 역할하고 필요성 같은 거요. 안전보건대장도 이제 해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설계 안전성 검토의 수행 절차나 방법론 이런 거를 따로 이제 대제목을 빼서 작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 기준이나 법적 근거, 그 다음에 현장에 적용을 했을 때 사례, 혹시나 이제 현장에 계시는데 안전 담당자가 이런 거를 했을 때 현장 적용 사례를 보셔가지고 뭐 삼 페이지나 이런 데다가 한번 쓰셨다 그러면 조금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이런 걸 이제 활용을 했을 때 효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도 한번 써보시고요. 그리고 이 설계 안전성 검토하고 안전보건 대장이 현장에서 활용을 했더니 이러한 한계성이 있었고 이런 걸 보완을 해야 되겠다, 개인 의견 같은 것도 한번 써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제목은 크게 이렇게 간략하게 두 가지로 잡았습니다. 설계 안전성 검토, 안전보건대장 이렇게 물어봤죠. 적고요. 먼저 이제 설계 안전성 검토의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설계 단계에서 안전성 검토를 통해서 시공이나 운영 시 발생 위험을 사전에 예방한다. 그러니까 이제 시공을 들어가기 전에 설계 단계부터 이제 안전성을 검토를 하겠다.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대상은 어떻게 되느냐? 요 대상이 원래 여기 세네 가지가 더 있는데요. 건축 관련된 건 좀 뺐습니다. 일 종이나 이 종 시설물의 건설공사, 지하 십 미터 이상을 굴착하는 건설공사, 그 다음에 가설구조물 건설공사, 크게 요렇게 세 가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먼저 설계자가 설계 안전 검토 보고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다음 발주청에서 국토안전관리원의 검토를 의뢰를 하고요. 국토안전관리원 검토를 하고 발주처 심사 결과를 판정을 합니다. 그다음 발주처가 승인하고 제출을 하게 되는데 국토교통부 장관, 그 다음에 씨에스아이 사이트 있죠. 여기다가 이제 등재를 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보건대장이 있습니다. 이 안전보건대장의 개념은 근로자의 재해 예방을 위해서 계획, 설계, 시공 요 삼 단계에 작성을 하게 되죠.
단계별로 조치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하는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상은 어떻게 되느냐? 총 공사 금액이 오십억 원 이상인 건설공사에는 적용을 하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전보건대장이 한 가지가 아니고요. 이제 단계별로 세 가지입니다. 기본, 그러니까 발주자, 그러니까 발주 단계에서 기본 안전보건대장이 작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설계자는 기본을 반영하여 설계 단계에 작성하는 게 설계 안전보건대장이고요. 시공자는 설계를 다시 반영을 해가지고 시공 단계에 작성을 하는 게 공사 안전보건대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행점검도 있습니다. 이행점검은 발주자가 공사 시작 후에 삼 개월 단위로 일 회 이상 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절차도 간략하게 요약을 했는데요. 제가 좀 줄여서 썼습니다. 기본이라는 거는 기본 안전보건대장이죠. 이제 기본을 작성을 하고요. 설계 입찰을 할 때 기본을 포함해서 입찰을 합니다. 그리고 시공 입찰할 때는 또 설계를 포함해서 입찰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공사 안전보건대장을 작성을 하고 발주자가 점검을 하는 이런 절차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이제 일회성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참고로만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